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스택스, 이 스택스 코인인데요. 먼저 빨리 비트코인부터 보실게요. 자, 오천구백십육만 오천 원. 그리고 dominance 보실게요. 오십이 점 오구, 오십이 점 오구 퍼센트요. 자, 이제 스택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스택스 코인 <clears throat> 팔백 원대, 그쵸? 팔백 원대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삼천 원을 바라봤었어요. 삼천 원을. 그쵸? 천 원대에서 분명히 많은 분들이 싹 이 상승세를 타고 매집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보셨죠. 십이월에 세력들 제대로 움-, 제대로 움직이고 나서 이렇게 매집봉이 확 보입니다. 그쵸? 우상향 꾸준히 오릅니다. 저점 고점 다들 상승합니다. 다들 상승해요. 어, 스택스는 이게 비트코인과 함께 움직이는 코인이잖아요. 왜 비트코인과 함께 움직이는지 이따가 그 기사도 알려드릴게요. 이슈를. 어쨌든 간에 상승, 상승들 중에 꾸준히 전고점들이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이 상승과 조정의 패턴이, 자, 다, 단기 조정 맞고, 단기 조정 맞고, 단기 조정, 단기 조정 맞고, 이렇게 되게 굉장히 전형적인 어느, 어느 프레임을 굉장히 갖추고 있거든요. 이미 볼린저, 볼린저 하단이랑 육십이 이동평균선 하단 찍어 불고 이천, 이천백 원까지 회복 중입니다. 그러니까 천육백 원까지는 내려갈래나 불안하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스택스는 이 반감기를 앞둔 시-, 시점에서 이 항상 이슈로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트랑 같이 가잖아요. 묶여가니까 레이어로. 왜인지 이슈 금방 알려드릴게요. 이 세력들의 <laughs> 움직임만 잘 파악하고 편승하면요, 상승성 잘 타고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목표가 알려드립니다. 무료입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대신 정보가 마음에 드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laughs> 왜인지 와보시면 아십니다. 이 추가적인 설명 그리고 대응 알려드립니다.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알려드립니다. 지금 당장의 호재 종목 그리고 강력한 호재 종목 무료입니다. 당장 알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스택스 코인 말고도요, 이 중요한 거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이 코인 시장 전반에 미친 이슈들하고 현재 남아있는 이슈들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요. 곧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는 수익률 인증도 보여드릴게요. 이 많은 정보들을 언제 일일이 알아보실 거예요? 제가, 제가 알아봐서 다 발빠르게 캐치해서요. 자, 정보를 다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자, 십이월 기사긴 한데요. 이 스택스 코인 관련해갖고 스택스 코인의 미래는 비트코인 성장에 달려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있죠. 이게 제목만 봐도 어때요? 굉장히 호재가 될 만한 기사잖아요. 십이월이면 어쨌든 연말이었고 보면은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이티에프 수요와 함께 비티씨가 회자되면서 스택스 코인은 생태계 구축자로서 더 큰 관심을 받, 더 큰 관심을 받을 수 있다. 스택스의 미래는 비트코인 성장과 관련돼 있다고 설명했다. 호재가 될 만한 뉴스가 있고 또 다른 뉴스도 좀 보실게요. 일단 어쨌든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잖아요. 이 알트코인들 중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대장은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이 이, 이더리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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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축 물량이 아 그냥 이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대요. 이천구백삼십구만 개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이더리움 대장이잖아요. 알트코인, 알트코인들의 대장인데 이, 이걸 staking, 그러니까 예치하는 거죠. 안 팔고 이거를 미래를 위해서 남겨놓겠다, 남겨놓겠다. 이거는 굉장히 이더리움이 앞으로도 얼마나 무궁무진 발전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증거기도 하고요. 또 이더리움 관련된 그 수많은 코인들의 발전 가능성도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어, 그리고 이제 블랙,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 자산, 이 굉장히 큰 자산, 자산 운용사, 그쵸? 자산 운용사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아, 그 블랙록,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은 이, 그 가상화폐 관련, 미국의 가상화폐 관련 또 이 자산 운용사잖아요. 이, 얘네들이 이제 이, 이 큰 회사들이 이 비트코인 가지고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계속 추월하고 있는 거죠. 거래량, 그쵸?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비-, 결국엔 계속 이 코인 시장은 불장이다 이거예요. 불장. 결국은 계속 불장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금융강국 홍콩에 관련된 이슈들이 좀 있는데 어쨌든 이 많은 이슈들로 인해서요. 현재 그 수많은 코인들이, 비트코인부터 알트코인들이 이제 어떻게 급, 급, 급상승할지, 급, 급, 급등할지, 급락을 할지 이, 이 향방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항상 발빠르게 대응하겠습니다. 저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회원님들 실, 실시간으로 수익을 이렇게 인증하고 있어요. 텔러코인으로 이렇게 백삼십 퍼센트, 커브코인으로 이십사 퍼센트, 아발란체 코인으로 십삼 점 일 퍼센트, 니어 프로토콜 코인으로 수익률 오십 퍼센트 이상 내고 계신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트레이더들 의견 잘 반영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 소통방에서도요, 서로 이제 정보 교환도 많이 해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코인의 코짠도 모르시고 수-, 어, 그 주식의 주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다 열심히 해주셔가지고요. 이렇게 지금 저희, 저희 소통방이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문자 일입니다. 문자 일이에요. 지금 현재 이제 이티에프, 이티에프 승인이 끝나고 나서 일단 계속 아이엔지죠. 아이엔지 뭐 하고 있는데 어쨌든 사월에 반감기도 있고 수시로 뭐 이렇게 뭐 금리 관련된 이슈도 있고 뭐 한데 지금 뭐 이렇게 뭐 유명한 사람들이 뭐 대, 뭐 특히 이제 십일월에 있는 대선, 대선 후보라든가 미국 뭐 어떤 코인을 지지하고 어떤 코인 사업을 지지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앞으로 코인의 향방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이런 수많은 정보들 저 조수현이가 발빠르게 캐치해서 대응 전략으로 알기 쉽게 짜드리고 설명해 드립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주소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